안녕하세요. 행복밀 빵 구매하러 갑니다. 운전해서 갈 거고 장바구니를 꼭 챙겨야 합니다. 왜냐면 대량 구매를 할 거니까요. 어, 더워라. 어, 바퀴가 시원해. 거꾸로 떴다. 유후. 아, 볼게요. 피스타치오 도넛. 이렇게 겉엔 위에는 뿌려져 있었고 밑에는 그냥입니다. 반띵만 해서 먹어볼게요. 오, 크림 미쳤네. 음, 약간 원물 맛? 크림 좋아하면 크림만 먹어야 될 것 같고 빵이 좀 두꺼워서 빵 맛이 더 납니다. 피스타치오는 약간 향이 덜, 별로 안 나요. 그냥 크림이다 라는 것 같고 방금 사와서 그런지 빵이 쫄깃쫄깃하긴 합니다.